안녕하십니까. 이번 벽산톡을 맡게 된 엘엔지 설계팀 사원 김준형입니다. 저는 지난 나태했던 과거 모습에 대해 후회하고 반성해야 했던 제 모습과 이를 고치고 여러 성과들을 이루어낼 수 있었던 경험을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제 작은 경험을 통해 나태해서는 안 된다는 생각과 노력의 크기가 작든 크든 언젠가 보답받는다는 점이 전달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대학교 일 학년 시절 많이들 노는 것처럼 일 학년 시절의 대학은 제겐 공부보단 놀러가는 곳이었습니다. 대학 입시를 앞두고 있던 고삼 수험생 당시 대학 입학에 성공만 하면 취업은 저절로 해결될 것이라고 생각해왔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생각은 학업에 대한 노력보단 강의가 끝난 후에 친구들과 피씨방, 술자리, 노래방 등 노는 것을 기대하며 하루를 보내는 모습으로 이어졌습니다. 그리고 군 입대 날짜가 정해진 이후에는 노는데 더욱 바쁜 모습을 보이며 현재의 모습에 상당히 안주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러한 나태한 행동들은 제게 불행으로 고스란히 돌아왔습니다. 복학 전 저조한 성적으로 인해 매번 받아오던 국가장학금 수혜에 탈락했고 이로 인해 학자금 대출을 받게 되기도 했습니다. 당시 집안 사정이 급격히 안 좋아졌던 시기였기에 부모님께 미안한 마음은 더욱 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어떻게 행동해야 할지, 어디서부터 잘못된 것인지 깊은 생각을 하는 시간을 자주 갖게 되었습니다. 과거와 같이 행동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주변에서 하는 노력보다 조금만 덜하는 생각으로 행동했습니다. 누군가 도서관에서 열 시까지 시간을 보낸다고 하면 적어도 열한 시까지는 도서관 의자에서 엉덩이를 떼지 않는 것을 원칙으로 삼아 활동했습니다. 그리고 특정 대상을 목표로 선정하고 그 사람을 이긴다는 생각으로 삼 년에서 사 년을 활동했습니다. 갑작스러운 변화였기에 적응하기 힘들고 포기하고 싶은 생각도 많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지난 실수에 대한 미안함과 과거에 만들어 놓은 형편없는 결과물들을 생각하면 이를 치우기 위해 노력해 나갔습니다. 노력들은 점차 성장하는 모습으로 이어졌습니다. 저조했던 과거 학점과는 완전히 다른 성과를 보여줬고 이는 학기가 지날 때마다 상승폭도 커져갔습니다. 또한 자격증 취득과 함께 여러 장학금을 받을 수 있는 기회로 이어졌으며 동기들과 함께한 경진대회에서 수상하는 결과도 보이며 의미 있는 마지막 학기를 만들 수 있었습니다. 저의 학기 중 장래 희망은 플랜트 산업 진출이었습니다. 이를 위해 교육을 듣고 관련 자료를 찾아보는 등의 노력을 했습니다. 주변에서는 굳이 플랜트 산업을 해야 하냐는 질문도 있었습니다. 이에 저는 하고 싶은 것은 꼭 해야겠다고 답했고 지금까지 준비해온 시간이 있는 만큼 포기하지 않고 노력했습니다. 그리고 현재 희망하는 산업의 엔지니어로 사회 첫 걸음을 시작했습니다.
가장 바쁜 사람이 가장 많은 시간을 갖는다. 부지런히 노력한 사람이 결국 많은 대가를 얻는다. 알렉산드리아 피네의 말로 과거 저의 나태함을 바꾸는 계기가 되어준 말입니다. 혹시 자신이 조금 나태해지진 않았는가, 변화가 필요하진 않는가 느끼신다면 이 문구를 통해 현재에 안주하기보단 변화를 시작해 보셨으면 합니다. 앞에서 말한 이야기 이후에도 앞으로 저는 제 업무에 있어서 노력함은 물론 최근 관심 분야인 스포츠, 취미 활동에서도 성장하도록 노력할 계획입니다. 이상 엘엔지 설계팀 김준형 사원의 벽산톡을 마칩니다. 감사합니다.